아니 처음 하는 사람도 좀 있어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어. <clears throat>
타요야.
어.
너 뭐야?
아 일로 와봐.
뭐야?
일단 이, 와봐 와봐.
어, 어. 타요야 왜 으쓱한 대로 으쓱한 대로 자꾸 불러? 타요야.
<laughs> 아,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야 장난이야. 아 장난이야. 나 믿어 믿어 믿어.
왜 사람 있는 데서 얘기해? 왜 사람 있는 데서 얘기하면 안 돼?
<laughs> 아, 저 Not bad, not bad.
어! 어! 뭐야?
내가 봤어! 김민교가 다 부수고 어 뭐야 어 뭐야 야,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까 유유히 사라지는 것까지 제가 다 봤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봤어요. 기박도입니다.
이거 쿼드네.
아니 아니 님들 님들
이거 진짜로.
아니 아니 민교야, 나 진짜 다 봤는데 진짜 너 연기 너무 역겨웠다. 어 뭐야, 일부러 왼쪽으로 갔다 어머야? 오른쪽으로 갔다 어머야? 런하는 거.
아니 방
이번 판 사장이 형 마이크 끄고 할게요.
아니 코드 맞는 거 같아.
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.
어?
비둘기 뭐야?
어, 잠깐만. 어쨌거나 잡, 잡았으면 됐지 뭐.
어 방구 뭐야?
아니 어쩔 수 없어, 다 들려.
방구 뭐야? 어, 뿡 어떻게 해? 뿡 뭐 누르면 돼? 야 서다뿌 너 뭐임? 너 뭐임 서다뿌? 어, 야, 어, 어, 뭐야? 진성준인가?
내가 봤어!
야 진성준 아니야?
다 부수고 어 뭐야 어 뭐야 야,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까 유유히 사라지는 것까지 제가 다 봤습니다.
아, 연...
제가 봤어요. 기박도입니다.
아니 김... 아, 아 타요 씨발!
아니 아니 님들 님들 저도 한마디.
아 연인인가 보네. 아 연인인가 봐.
쿼드네 쿼드 이거.
아니야.
나, 나 말을 못, 아, 나 말을 못 들어.
쿼드다. 아니 아니 이거
아니
일부러
아니 이거 아니 아니 아니
나 아니라고 씨발.
아니
나 아니라고.
아니 김민교 왜 죽어? 아 내가 거기서 미션.
아니 아니 타요 형이 나 아봉 시킨 다음에 아니 나 누명 썼어. 존나 억울해.
아니 타요가 시민이야.
그러니까 뭐냐면 민, 민교가 연인 연인 다뿌가 죽은 건데 갑자기 주보리가 죽으면 주보리가 죽은 주보리 시체 근처에 민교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냥 다 한 거야.
아, 타이밍이 그럴만했네.
어, 민교가 죽은 것처럼
잠깐만. 타요 형은 오리가 맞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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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원아 잘 생각해봐.
타요 범인이야.
아니 내가 비둘기 잡았잖아. 그러니까 아니야.
타요 다누리네.
나 아니야.
나 왜 나 아니야?
나 아니야 미친 새끼들아. 나 아니라고.
저한테 잘 보여봐요. 저 지금 제가 동아 형 조종해서 찍게
아 룰루 성대모사 해줄게. 룰루 성대모사.
해줘요. 룰루 성대모사 해준대 동아 형.
깨기 발로 갈까요? 한 번만 봐줘.
타요 형 찍을게요.
죽여 죽여.
아 씨발. 아 살려줘. 아 살려줘. 아 나 아니 나 비둘기 잡았잖아 개새끼야. 나 캐나다 거위. 야 동아야 나 캐나다 거위다. 나 죽이면 범인. 나 죽이면 범인. 나 도망갈래.
육, 오,
아이 캐나다 거위.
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왜 그래?
이.
나 캐나다 거위야. 나는 캐나다 거위다. 나는 캐나다 거위. 타요 캐나다 거위. 타요 캐나다 거위. 타고 타고 타고. 아니.
나도 안 죽였다. 나.
우리 언니 딱 방갈 딱 쏠리면서 그 밑으로 또.
야 그 다프 민교 한 명 더 누구였지? 다프 밑에 보던 사람?
아니야.
나 지피티 당황한 목소리.
어 뭐야?
야, 이거 타요 캐나다 구스라고 동네방네 소리치고 다녔는데 저거 죽었어.
맞다. 아 맞다. 아 맞다. 아 맞다. 아 맞다.
아니 이거를 죽인 거는
아 이거 씨발 나까지 눈치가 보이네.
야 꺼져 꺼져.
아 꺼져봐 씨발 남자들끼리 할 얘기 있으니까.
십사, 십사,
십삼. 자, 야 꺼져 꺼져. 구, 팔, 칠. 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. 나, 난 거위야 거위. 우리 둘 다 거위야? 아 씨발 좋다. 우리 우리 어떻게든 살아야 된다.
여기서 보안아 보안아 보안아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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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사! 사! 이! 일! 접근하지 마 우리한테. 우리 어떻게든 살아남자.
접근하지 마.
야! 아! 아, 야, 이 미친년아.
아, 씨발. 아, 아, 야, 씨발.
아, 씨발.
아니, 이 사람 보아가 또 트롤했어.
아, 미친년아.
진짜 레전드다 와.
씨발,
아니 개트롤들아.
아유, 죄송한데 초면인데 쌍욕해도 될까요?
어! 아, 진짜. 아, 욕 박아야 돼, 저거. 오자마자 다짜고짜 쓸어버리네. 야, 십토야.
야!
아니, 우리
야, 십토야. 아니, 너 뮤탈리스크냐고, 개그친년아. 아니, 대 왜 와서 쳐박아, 야, 십토야, 대답해봐.
아니 근데 내가 진짜 봐봐.
아, 다 필요 같네. 어.
아니 칸 오빠가 십삼, 십이 이러는데 나랑 카운트가 똑같은 거야. 그래서 와 저거 진짜다 이랬지.
아니 롤 점프로 가지고 숫자 셀 수 있단 말이야.
나 진짜 그런 거 세면서 한다고.
그래.
아니 근데 카운트가 나랑 똑같이 줄어들어.
자경단이
아, 야, 이 스컬지 같은 년아!
아니 근데 오리 빵킬이래.
제가 일단 여러분들 살렸습니다. 오리 세 명 남았잖아요.
오리, 오리
왜냐면 아까 전에 봤죠? <laughs> 하면서 자기 그 다프 시민인 거 보니까 게임 이긴 줄 알고 이채환 무조건 백 퍼센트고.
와, 야, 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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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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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요다. 야, 박사장.
왜죠? 왜죠?
들어봐.
왜죠?
이거 나 뭐 약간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, 아, 그러니까 지켜보고 있었거든. 근데 저기 사보타지 미션 있는데 여기 그거 원래 이렇게 그거 뭐지 불 붙이는 거면은 조금만 하면 되는데 타요가 사보타지 미션 했어요.
예. 확인요, 확인요, 확인요,
타요가.
다누리 무슨 소리야? 다누리.
아, 하지 마세요. 아 진짜 근데 아, 와, 와봐. 한 번, 아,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조금 멀리서, 멀리서.
다누리.
아까 한 번만 나 죽이지 말고. 멀리서 아까 한 번만 나 죽이지 말고.
너 봤구나?
한 번만 나 한 번만, 제발.
너 봤구나? 너 봤구나?
한 번만 내 말 들어봐봐. 아, 한 번만, 한 번만, 제발.
너 봤.
아니 씨발 한 번만. 나 대머리수리 쫓아다니면서 시체 먹게 해달라고 할라 했는데.
너 봤구나?
미친 사람이네.
너 봤구나? 너 봤구나? 너 봤구나? 너 봤구나? 너 봤구나?
타요 타요 살려줘요.
너 봤구나? 너 봤구나?
못 본 예,
너 봤구나? 너 봤구나? 너 봤구나?
못 본 척할게, 못 본 척할게.
너 봤구나?
못 본 척할게요. 못 본
너 봤구나?
야 이채야 봤지? 우리들이 계속 쫓아다니는 거. 나 쫓아다니고.
토마토예요 이거 진짜로. 나 찍을 거야 그냥 토마토.
아니 야 너 미쳤다. 아니 트롤 새끼야.
너 맞잖아. 개가 뜨잖아. 너 맞잖아.
아니 그래서 널 죽였겠지. 야 이 트롤 새끼야 그냥.
야 닥쳐 좀 닥쳐.
이게 뭐하냐고.
아니 너 그냥 웃겨서 따라다녔다고.
야 잠만 야. 야 코드 아닌데 처음에 나한테 도망갔는데 코드? 코드 처음에 나보고 도망갔는데 코드?
토마토라니까. 아니면 나, 죽, 나 죽으면 토마토다 이거.
미안합니다.
칸 어딨니? 칸 어딨지? 동아야, 동아야, 동아야.
아, 쫓아다닌다고.
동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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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아야. 너 봤구나? 너 봤구나?
보리 언니 밖에서
너 봤구나?
아, 타요이다.
너 봤구나? 너 봤구나?
봤어요. 미안해요.
너 봤구나?
어, 야, 미친놈이네. 어.
뭐야?
너 봤구나?
뭐야?
너
아니 동아.
이거 왜
<laughs>
오,
어머 쏜다. 어머 쏜다.
아 뭐하냐고.
이.
너 뭔데?
형, 목욕탕으로 따라.
알겠어. 벗으면 돼?
형.
벗으면 돼?
형.
어.
이게 뭐야? 아, 뭔 소리야 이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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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